요르단 페트라는 세계 7대 불가사의로 인디아나 존스, 최후의 성배와 트랜스포마 등 영화 촬영 배경지가 된 곳이기도 합니다. 또한 페트라는 내륙 사막시대 해발 950m의 고온 바위산에 있는 유적지로 나바테아인이 건설하였으며 지중해와 홍해를 갈 때 꼭 거치는 중간기착지이기도 합니다. 사막 한가운데 붉은 사암으로 이루어진 바위산 틈새의 도시로 6세기경 지진 발생으로 도시 전체가 흙으로 묻히다가 19세기 초반 재발견되었습니다. 페트라의 아름다움은 간접적으로 잘 전달되지 않고 붉은 바위산을 정면으로 마주하기 전에는 진정한 아름다움을 모릅니다. 바위가 갈라져 만들어진 길, 즉 시크 협곡을 통과할 때는 자연과 인간이 더불어 만든 고대 세계로 가는 통로이기도 합니다. 지금 보이는 알카즈네는 페트라에서 가장 완벽하고 아름다운 건물로 기둥이나 벽을 세우지 않고 오로지 바위를 정교하게 다듬고 파내서 만든 것으로 보물창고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곳은 나바테아 왕 아테라스 무덤으로 추정되며 인간과 자연이 함께 만들어낸 가장 경이로운 세계이기도 합니다. 바위를 깎고 다듬어 인간이 만들어낸 건축물 못지않게 이 세계의 또 다른 주인공은 자연입니다. 왜냐하면 붉은 소용돌이와 태양의 각도에 따라 시시각각으로 변하는 마법의 바위색 때문에 장미의 도시라고도 불립니다. 자연이 스스로 만들어내는 바위 자체의 문양과 색깔이 진정한 아름다움으로 어떤 조각가나 화가가 공들여 깎고 수십 번 칠해도 만들 수 없는 자연의 색과 문양 때문입니다. 여기는 아카바입니다. 요르단 유일의 항구 도시 아카바는 홍해 바다와 접하고 있습니다. 요르단은 정말 척박한 땅입니다. 물도 없고 기름도 없어서 정말 안쓰러운 지역이기도 합니다. 중동엔 보통 석유 자원이 풍부한데 말입니다. 그나마 위안이 되는 것이 하나 있다면 바로 바다를 가진 도시입니다. 이스라엘도 요르단과 마찬가지로 서로 마주보고 있으니 저 너머에는 이스라엘 엘람의 항구입니다.
세상에 태어나 가장 잘한 일 하나 있다면 이 지구별에 왔으니 이곳저곳 돌아다니면서 독특한 지형에서 느끼는 신비감과 다양한 인간들이 살아가는 양식과 전통 그리고 생활문화, 그 중에서도 진정한 삶의 진면목을 보는 전통시장에서 인간의 정을 체험했다는 것입니다. 이곳 아카바에 오시면 아카바의 올드 유적지, 아카바 성, 그리고 홍해 바다의 생태계를 체험하시라고 권하고 싶습니다. 요르단의 유일한 항구 도시 아카바는 사막과는 또 다른 활기가 넘치는 값진 보석이라는 것을 느꼈습니다. 붉은 사막 와디럼은 사막 위의 바위산들이 한테 어우러져 굉장한 절경을 이룹니다. 끝없이 펼쳐진 사막에 삶을 꾸미는 베두인과 함께 차를 나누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것 또한 의미 있는 일입니다. 와디럼은 아라비아 상인들의 교역로 역할을 하며 캐러반 대상들이 시리아, 레바논, 팔레스타인 지역으로 가는 길목에 있습니다. 또한 와디럼은 요르단 최고 볼거리 중 하나로 수천 년 동안 바람과 모래가 만들어낸 바위와 절벽에 우뚝 서 있습니다. 사막의 모래 속 금속의 산화로 붉은색을 띤 와디럼은 3억 년 전 바다의 융기작용으로 바위산이 형성되었으며 화강암, 사암 등 다양한 바위산을 사륜구동 지프차를 타고 와디럼 사막 이곳저곳 먼지 바람을 맞으면서 달릴 때는 외계에 와 있는 그런 기분입니다. 영화 아라비아 로렌스를 찍었던 바위 안 동굴, 컴브리지, 위기 탈출 같은 서바이벌 게임 스튜디오, 스타워즈의 붉은 행성, 달의 사막을 감상하고 난 후 베두인 전통 방법으로 끓이는 차를 한 잔씩 마시면서 또 다른 풍경의 피로를 푸는 건 역시 여행의 매력 아닐까요?
와디럼은 해발 1000m 이상입니다. 그런데 왜 와디럼 여행을 할까요? 제한적인 불편함이 분명 있는데 그 불편함이 또 다른 매력이 되어 여행자를 불러들이기 때문일까요? 사막 한가운데 병풍처럼 둘러싸여 있는 붉은 돌과 바위산, 그리고 주변 경관과 사막 모래는 볼수록 변화가 심하여 자연의 오묘함에 신비감을 느낍니다. 자연의 작품이란 있는 그대로 바람의 작용으로 깎이고 만들어졌는데 우리 인간은 감동을 받고 신기해하는 이유는 생태계가 만든 창조라는 위대한 탄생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모래 언덕은 힘들게 올라가지만 경사면에 앉으면 썰매가 없어도 저절로 미끄럼을 타고 내려갑니다. 그런 짜릿한 기분에 모래 언덕을 오르는가 봅니다. 중동의 붉은 꽃 와디럼은 지프로 없는 길도 만들어 달리며 옛 셈족 말로 높은 계곡이라는 뜻입니다. 상상해왔던 바로 그 붉은 모래사막 와디럼이 신비스러운 것은 바위산 사이로 붉은 사막이 광활하게 펼쳐져 있기 때문에 더욱 자연의 경외감에 놀라움을 느낍니다. 그리고 혹성 탈출, 프로메테우스 화성인 등 영화에서 와디럼은 가상화성으로 등장하고 울퉁불퉁 솟아오른 바위산과 붉은 모래는 화성과 꼭 닮았기 때문입니다. 지구라는 생각을 할 수 없을 만큼 낯설고 신비스러운 곳 와디럼은 웅장한 기암절벽으로 다른 행성에 온 착각을 하게 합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사막은 모래뿐인 황무지인데 사막에 우뚝 솟아있는 바위가 강한 인상을 주니 산이라는 착각을 하게 합니다. 모두가 꿈속 세상 같고 타 행성 같은 착각을 하지만 이곳은 분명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지구에 있는 와디럼입니다.